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장난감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오늘 새로 소개할 장난감은 터닝메카드 프리스콩이라는 제품이다. 자, 이렇게 손바닥에 내면은 되게 멋지게 생겼죠? 하면은 프린팅도 이렇게 잘 돼 있고요. 좀 낡아 보이는 승용차 같은데 이렇게 돼 있고요. 이렇게 카드도 옛날에 제가 구입한 게 있는데요. W 있죠? 하면은 프리스콩 코 이거를 아무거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면은 변신이 잘 안되죠. 이렇게 하면은 프리스콩 고릴라 모양 형태로 나오는데요. 여기에서 이렇게 하면은 얘가 블랙미러족이네요. 블랙미러. 속성은 블랙미러, 레드올, 블루랜드 이렇게 있습니다. 블랙미러니까 얘는 20점 추가 되네요. 변신할 때 방법은 이렇게 먼저 이렇게 있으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접으시고 이렇게 접으시고 이렇게 접고 고정을 이렇게 딱 하면은, 그리고 손 떼면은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걸 덮어줘야 돼요. 그 전에 손을 떼면 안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프린스콩 제품은 소개해 봤고요. 그리고 두 개를 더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옛날에 제가 첫 영상으로 할 때 소개해 드렸는데, 자, 옛날에 나왔던 메카니멀 배도사, 여기 이렇게 눈이 좀 이렇게 돼 있죠? 그 바퀴도 레이싱카 같고, 자, 이렇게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될 거예요. 여기 무슨 무늬 같은 게 있네요. 변신을 하면은 잠시만요, 죄송합니다. 자, 변신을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가면은 변신이 되지죠. 이렇게 무서운 동 모양으로 이빨도 뾰족하고요. 눈도 좀 무섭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꼬리는 이렇게 돼 있고요. 속성은 제가 아까 말한 거기 세 가지 중에서 레드올이 걸렸습니다. 그러면은 레드올은 10점이니까 배노사는 10점으로 됐습니다. 자, 접을 때 방법은 먼저 이거를 넣으면은 이렇게 걸리잖아요. 그러니까 얼굴을 넣고 이렇게 닫아야 되는데, 여기에서 넣고 떼고 닫으면은 안 되니까요. 누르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닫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완성이 됐을 땐 꼬리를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으시면은 안 되고요.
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는 거예요. 이렇게 접는 거예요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, 이렇게, 그 다음에 여기 손 떼면 안 돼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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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하고, 변화사까지 소개해 봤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새로 나온 W 메카니멀 미리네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플레이팅도 아주 이쁘게 돼 있고요. 이렇게 하면은 바퀴도 이렇게 뒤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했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변신 메카드는 얘도 W니까 W 카드로 당연히 해야겠죠? 하면은 이렇게 유니콘 모양이 나오고요. 눈 이렇게 돼 있고요. 이렇게 날개도 직접 표현이 돼 있습니다. 이렇게 파닥파닥거리는 이 날개 안에 또 날개가 들어있네요. 그 다음에 속성은 블랙미러로 걸렸습니다. 여기 뭐 날개 같은 게 있죠? 자, 이렇게 하고 이게 발입니다. 이렇게 중심을 세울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하고, 자, 그러면 얘는 블랙미러니까 20점이네요. 그럼 얘는 20점입니다. 접을 때 방법. 먼저 이렇게 억지로 넣으시면은 조립이 안 됩니다. 얼굴이 있어버리니까. 그러면은 먼저 얼굴 넣고 이렇게 접어야 되는데요. 얼굴을 제가 옛날에, 아니 아까 말했던 다른 메카니멀도 이렇게 접었다가 떼고 다시 이렇게 접으신 분들이 조립이 안 되고요. 잘. 자, 그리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꾹 누르면서 하고 이렇게 접어주고, 그다음에 이렇게 접어주고, 그다음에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러면 미리네 카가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이렇게 말이죠. 자, 이렇게 완성이 되고요. 자, 또 소개해드릴 장난감은 제가 오늘 마트에 갔다가 홈플러스에서 진품 총, 권총인가 그거를 약간 신기해서 구입을 해봤어요. 제가 총을 한 번도 갖고 논 적이 없어가지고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
자, 이렇게 권총이 아주 무섭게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, 그리고 요걸 누르면은 이렇게 떼지죠? 이렇게 총알 넣는데, 그리고 여기 뭐 무늬 같은 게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장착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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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고요. 좀 아주 무섭습니다. 그리고 비비탄 총알도 이거 있습니다. 예. 하면은 잘못 쏘면은 뭔가 창문이 부서질 수도 있다고 그러던데, 주의사항 써져 있던데. 자, 한 개만, 딱 한 개만 빼봅시다. 위험하니까. 이런 집안에서 하면은 안 돼요. 자, 한 개만 뽑아봅시다. 자, 총알은 위험하니까 사람한테 쏘시지 마시길 바라고요. 자, 여기에다가 이 총알은 어디에다 놓냐? 보관을 하려면은 여기를 열어가지고 넣으면 되시고요. 보관하고 바로 쏘실 거면 이렇게 장착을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하고 바로 쏘면은 안 되죠. 그러니까 방아쇠를 이렇게 당기고 하면 쏴집니다. 근데 이게 좀 위험해가지고 어디에다 쏠지 저도 모르겠네요. 저기 있다 써볼까요? 와우, 엄청 셉니다, 여러분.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엄청 셉니다, 이 권총. 이 권총은 좀 파괴력이 강한 권총인 것 같습니다. 좀 너무 무시무시해요. 자, 이렇게 메카니멀 세대와 권총을 이렇게 알아봤는데요. 자, 제 영상을 잘 보셨으면은 구독 버튼과 추천 해주시고요. 저희 영상을 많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빅리토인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